안녕하세요, 타일입니다. 이번 영상에서는 인스타그램에 최적화되어 있는 동영상 광고 사이즈에 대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페이스북과 인스타그램은 별도의 서비스였지만 2012년 페이스북이 인스타그램을 인수한 이후로 지속적으로 두 서비스 간의 연동이 이루어져 왔습니다. 처음에는 광고 집행 역시 각 플랫폼별로 별도로 집행해야만 했으나 지금은 하나의 광고 소재만 등록하면 페이스북과 인스타그램에 쉽게 동시 노출이 가능하게 되었죠. 그렇다면 아마 최적화 사이즈에 대한 궁금증이 생기실 텐데요. 왜냐하면 두 플랫폼에서 이야기하는 일반적인 최적화 사이즈가 서로 다르기 때문입니다. 기본적으로 페이스북 및 인스타그램에는 거의 모든 사이즈의 동영상 콘텐츠를 광고로 등록할 수 있습니다. 하지만 사이즈에 따라 노출될 수 있는 공간에 약간씩 제한을 받을 수도 있습니다. 페이스북 및 인스타그램의 동영상 광고 사이즈 가이드를 참고해보면 정사각형 비율의 동영상이라면 모든 공간에 노출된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. 하지만 실제로 광고를 많이 집행하시는 헤비 유저들은 4대5 비율을 선호하시는데요. 그 이유는 두 가지로 살펴볼 수 있습니다. 첫 번째로 4대5 광고의 경우 정사각형 광고보다 모바일 기기에서 더 넓은 영역을 차지하기 때문에 시각적으로 고객의 관심을 유도하기 유리합니다. 같은 비용을 지불하고 진행하는 광고인데 더 넓은 지면을 할애해주는 것과 같죠. 두 번째로는 사실상 모든 공간에 동일하게 노출된다고 봐도 무방하기 때문입니다. 이 표를 보면 4대5 광고가 집행되지 못하는 채널은 페이스북 검색 결과뿐입니다. 하지만 페이스북은 사실 검색 엔진으로서는 제 기능을 못하고 있죠. 궁금한 것이 있을 때 페이스북에 검색해 보시는 분 계신가요? 결국 우리가 광고를 집행할 때 노출되기를 원하는 메인 공간에서는 모두 정상 노출이 가능하다는 것입니다. 4대5 사이즈가 일반적인 동영상 편집 프로그램에서 기본으로 제공하는 사이즈는 아니라서 처음 작업을 하신다고 하면 막막하실 수 있는데요. 타일을 활용하시면 쉽게 16대9부터 1대1 그리고 4대5까지 동영상 광고를 만들어 볼 수 있습니다. 그러면 실제로 타일을 활용해서 만들어진 인스타그램 4대5 사이즈 동영상 광고 사례를 세 가지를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. 첫 번째 사례입니다. 이 사례는 직접 보유하고 있는 리소스를 활용한 이미지 중심의 기업 캠페인 광고입니다. 두 번째 사례입니다. 이 사례는 앱 사용 장면을 넣은 20초 길이의 인스타그램 광고 영상입니다.
세 번째 사례입니다. 이 사례는 타일에서 제공하는 스톡 이미지만으로 완성한 스토리텔링형 동영상 광고입니다. 이번 영상에서는 인스타그램 동영상 광고 제작 시 사이즈를 어떻게 하면 좋을지에 대해 살펴보았습니다. 어떠신가요? 도움이 되셨나요? 이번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댓글 그리고 구독 부탁드리겠습니다. 다음에 더 좋은 콘텐츠로 돌아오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